어김없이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사실 평소와 다를 게 없는 아침인데도 뭔가 기운이 솟는 걸 보면 저도 어지간히 기분파인가 봅니다. 밤새 도마뱀 친구들이 잘 지냈나 확인을 하며 시작하는 아침은 이제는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도마뱀들은 야행성인 녀석들이 많은데 모어닝 게코들은 밤낮을 안 가리고 활발합니다. 요즘 자택근무를 하느라 외출은 거의 안하고 있지만 오늘은 귀뚜라미와 해칠링들이 먹을 핀헤드를 사러 서울렙타일에 잠시 들릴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찾으신 거 있으세요?
아, 여기 귀뚜라미 어, 극소 오십 마리하고요.
네. 네.
소 오십 마리하고 핀헤드 백 마리 주세요.
네. 네.
도마뱀을 키우다 보면 여러 매장들을 다녀보게 되는데 매장마다 장점들이 있습니다. 서울렙타일은 도마뱀을 키우는데 필요한 여러가지 용품들과 다양한 사이즈의 귀뚜라미가 있어서 자주 찾게 됩니다. 특히 유목들은 종류도 많고 형태도 다양해 보고 있으면 새로운 집을 만들어보고 싶은 욕구가 샘솟게 됩니다. 이 녀석은 scorpion tailed gecko인데 제가 다녀본 매장 중에는 이곳에만 유일하게 있는 녀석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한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미용실도 못 간지 한참 돼서 앞머리가 답답할 지경인데요. 미용실뿐만 아니라 식당도 가본 지 오래된 것 같고 저뿐만 아니라 모두가 힘든 시기 같습니다. 이곳은 이황의 집터였다고 합니다. 처음 유튜브를 시작할 때만 해도 역사나 설화를 소개하는 채널로 시작했는데 이제는 일상이 되어버린 도마뱀들 소식을 전하느라 어느덧 파충류 유튜버가 된 것 같습니다. 새해니까 한 해 계획도 생각해보게 되는데요. 올해에는 조금 더 부지런히 움직여 파충류뿐만 아니라 자연이나 환경, 신비로운 설화 등 다양한 이야기를 전해보고 싶습니다.
핀헤드는 관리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어느 정도 성장한 녀석들은 이제 관리를 잘할 수 있겠는데 핀헤드들은 일주일도 못 버티고 죽어나갑니다. 해칠링들이 어서 커서 핀헤드로는 성이 안 찰 시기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 녀석은 처음 보실 텐데요. 유튜브를 잠깐 쉬는 동안 태어난 모어닝 삼 호입니다. 이름은 겨울이로 지었는데 먼저 태어난 녀석들과는 다르게 성격이 상당히 소심하지만 사냥은 곧잘해서 안심입니다. 저녁을 간단히 먹고 오늘 찍은 영상들을 보며 편집을 시작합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백팔십구 분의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제게 힘을 주셨던 것처럼 저도 재미있고 힐링되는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즐거움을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